안녕하세요, 어른이 5LAPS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니르에 오지 않았다. 니르에 가지 않았다. 제가 오늘 온 곳은 라구나세카 라는 그런 서킷에 왔어요. 뭘 가져왔냐? 네, 화면에 보이는 이 mazda MX-5 컵 모델을 가지고 왔고요. 여기는 사람들 많죠. 지금 화면에 요거 온라인 모드다. 마쯔다 컵 고모드예요. 그래서 자, 일단 세팅 아무것도 안 바꾸고 좀 traction만 끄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뭐 하는 거지? 벌써 달리고 있어요. 파이널 랩? 소리 좀 줄이고. 이미 다른 분들은 달리고 계신가 보다. 그래서 한번 요 맵이 최근에 몇 번 돌아왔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맵을 한번 같이 돌아봅시다. 제가 잘 타지는 못하지만 한번 재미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입로부터 이상해. 뒤에 차 없고. 확실히 차가 좀 느리긴 하다. 컵 모델이지만 느려요. 오, 거진. 제가 벌써 잘못 봤어요. 여기서 달려봅시다. 살살 브레이크 살살 놓고 그냥 주행하시면 가지는 것 같아요, 이 차는. 가진다. 끝났나? 오, 뭐야? 오, 뭐야, 깜짝, 깜짝, 깜짝. 이거 뭐야? 오오오오오오. 갑자기 렉이 먹었나요? 이게 뭐죠? 갑자기 천지개벽을 했다. 차들이 없고 라이트 켜져 있고, 여기도 거의 브레이크 살살 밟아주고 풀악셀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참고로 지금 라인이 완전하게 숙지가 안 된 상태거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못타도 욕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브레이크. 그리고 여기가 매력적이더라고요. 여기가. 우르르, 어휴, 잘못 돌았다. <laughs> 브레이크 뒤 말아주고, 안 말렸다. 쭉 가다가 뒤 말아주고, 이렇게 바로 2단.
그래도 power over를 하네요. 급커브다 보니 조그만한 귀여운 차도 power over를 한다. 이거 뭐지? 끝난 건가요? 왜 나만 돌고 있지? 이런 스프린트 모드는 잘 안 하다 보니까 시스템을 잘 몰라요. 오, 밀린 것 같은데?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한다, 한다, 한다. 달린다. <laughs> 이거 뭐지? 뭐야? Wait time이 1분 20초다. 드디어 이거 하면은 이제 스프린트를 하나 봐요. 일단 요거는 제가 편집으로 후루룩 날리도록 하고, 아마 영상에서는 바로 달리는 것부터 보실 거예요. 후루룩. 뭐야? 네네네. 이거 레이스 하는 줄 알았는데 다시 qualifying 모드예요. 오, 조심, 조심, 조심. 가세요. 어쩔 수 없다. <laughs> 못 보여드린다. 여기 아닌데? 다 여기로 나가시네. 근데 출입구 저쪽이었는데 분명히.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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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시고 악셀. 앞차가 살짝 느려가지고 속도를 못 가겠다. 오, 조심 조심 조심. 앞차 불안해요 지금. <laughs> 와, 앞에 팽이 초록색 차 팽이 돌고 난리 났다. 잠깐만, 내가 먼저 가줄게. 오케이. 4단으로 쭉 달려볼게요. 힘을 못 받는데 차가? 3단, 4단. 여기 라인이 제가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마음에 안 드시면 조언해주세요. <laughs> 저 지금 라인 잘 몰라요 여기. 오, 밀리나? 아, 밀렸다. 패신저 왼쪽으로. 오케이. 오, 너무 파고들었어요. 지금 계속 많이 파고드는 것 같아요. 여기도 너무, 너무 지금 라인을 잘 못 쓰는 것 같다. 오케이. 오, 엔진 불 돌았다. 너무 과했나 보다. 3단. 여기를 보통 빠르게 타시는 분들은 30초대를 달리시더라고요. 세팅이 뭐가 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와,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가시는지 놀랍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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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오케이.
밀리나? 안 밀렸다. 악셀을 좀 살짝 오프했어요. 밀릴 것 같아서. 쭉 풀악셀. 가자, 가자, 가자. 조심조심. 이거 라인 안 좋나? 오, 멈추지 마세요, 선생님. 풀악셀? 여기도 많이 남아요, 지금. 못 쓰고 있다. 제대로 못 쓰고 있다. 그냥 풀악셀을 계속 때려볼까요? 어떻게 되나? 좀 더 왼쪽으로. 이건가? 여기도 많이 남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뭔가 많이 남는 기분이다. 부드럽게. 여기를 한 37초 정도 끄는데 잘 타시는 분들 신기하다 진짜. 전 43초 일단 지금 좀 더 줄여볼게요 한번. 오, 차 돌고. 차 도는 걸 잘 못 쓰네 지금. 지금 차를 잘 못 쓰고 있어요 제가. 확실하다. 이 mazda가 잘 돌아지잖아요 차가. 스피딩을 잘하는 차인데 이거를 이 회주성을 잘 이용해야 되는데 지금 이용을 많이 못하고 있다. 이렇게 속도가 죽냐 이게. 기어를 3단 내리기는 조금 애매한데. 오! 밟으면 날아간다. 너무 맞는 것 같은데? 조금 더 과감하게 밟아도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니까 공간이 더 있어요. 도톨려서 지나서도. 이건가? 이 방금 거 좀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 너무 안으로 파고들었다. 왼쪽으로 말아라, 말아라. 오케이. 와, 근데 진짜 안 줄어든다. 오히려 느려졌네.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 여기가 많이 느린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뭔가 익숙치 않아요, 지금 페달링이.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쓰자. 악셀 그냥 유지하고. 오케이. 아, 이 차가 워낙 출력이 조금 약하다 보니까 악셀링은 유지한 상태에서 브레이크로만 조금 조향만 조정하면은 그나마 조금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까보다는 조금 빠른 것 같다. 이쪽으로 밟고, 아, 여기 좀 느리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뭔가 라인이. 좀 더 밟아주고, 오, 조심조심. 오, 밀렸다, 밀렸다. 조심, 조심, 조심. 좀 뭐냐? 아, 밀렸다, 밀렸다, 밀렸다. 밀렸고, 여기는 밀렸고. 와, 진짜 안 줄어드네, 뒤로. 조금 더 빡세게. 죽고 싶다, 그냥. 오케이. 오다인 시키네, 여기서. 풀악셀, 풀악셀, 풀악셀. 풀악셀. 조금 이렇게, 아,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다시 보니까. 오. 저 너무 속게 쓰는 것 같은데, 라인을? 맞나요? 오케이. 오, 변속기. 클러치 잘못 눌렀다.